2026년부터 달라지는 7가지 변화 꼭 확인하세요. 2026년부터 우리 생활이 이렇게 달라집니다. 미리 꼭 알아두세요. 첫째, 최저임금이 오릅니다. 시급은 1만 30원에서 1만 320원으로 인상됩니다. 둘째, 주 5일 근무 직장인의 쉬는 날이 줄어듭니다. 올해 119일에서 내년은 118일, 하루가 줄어듭니다. 셋째, 기준 중위소득이 올라갑니다. 1인 가구는 239만원에서 256만원, 4인 가구는 609만원에서 649만원으로 인상됩니다. 넷째, 이 기준이 오르면서 생계급여를 새로 받게 되는 사람이 약 4만 명 늘어날 전망입니다. 다섯째, 초등 저학년 수업 중에는 스마트폰과 태블릿 사용이 법으로 제한됩니다. 여섯째, 아동수당 지급 연령이 확대됩니다. 만 8세 미만에서 만 9세 미만까지 늘어납니다. 일곱째, 회사에서는 출퇴근 시간과 근로시간 기록이 의무적으로 강화됩니다. 2026년 소득과 복지, 근로기준이 바뀝니다. 미리 알고 준비하세요.